아우, 편하다. 이거 다 됐네. 아, 요새 장마 때문에 진짜 많이 비싸졌대.
무조건 100원, 200원이라도 다 싸요. 유기농도 맛있게 먹을 수 있네요.
자, 제가 뭘 시켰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 이거 물은 식히지도 않은 게 왔네. 아, 이걸로 이제 차갑게 하는 거구나. 이걸로. 오, 이거 진짜 좋은 생각이다. 먹어도 되고. 있잖아요, 여러분. 얼마 전에 여기가 오아시스 마켓이라고 생협이에요. 근데 이제 저희한테 이 브랜드를 소개해 달라고 연락이 왔어요. 제가 이제 들어가서 검색도 해보고 그러니까 일단 너무 좋은 게 유기농이더라고요. 다 유기농이고, 그리고 지금 보셨겠지만 완전 친환경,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반조리 식품들이 되게 많은데 이 모든 것들이 다 우리 농산물로 한 거예요. 생협이니까. 그래서 제가 사실 여러분에게 우리 순수한 농산물, 그것도 협동조합으로 되어지고, 그런데 너무 포장도 친환경적이고 그 뜻이 너무 착한 소비라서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해드리는 게 옳겠다, 소개해드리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이제 중첩적인 뜻이 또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면, 사실 요새 되게 바빠요. 그래서 우리 직원들 되게 바쁜데, 그것도 이제 40대 넘는 직원들이 우리 회사에 꽤 있습니다. <laughs> 50 가까이 된 직원도 많아요. 저랑 이제 막 15년, 20년. 그래서 아, 요새 막 또 편집도 하고 막 이러냐고 되게 힘들어서 밥을 해주려고요, 제가. 아, 근데 여러분이 저거 뭐 이거 영상 찍으려고 밥하는 거 아니야? 근데 아니지?
네. 아닙니다.
아니, 제가, 아, 여러분 그거 잘 모르시죠? 제가 음식을 잘해요. 안 해서 그렇지. <laughs> 할 시간이 없어서 그렇지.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거 두고 먹어도 좋고 해주고 싶은 거를 이제 제가 이렇게 시켜봤어요. 저 뭐 맛있는 거 뭘 한번 만들어 볼까요? 순두부찌개가 있어. 재첩국이 있어. 자, 그러면은 둘 중에 뭘 먹고 싶어? 일단 국 종류를 하나를 골라보세요. 내가 일부러 두 개 시켰어.
저는 순두부 먹고 싶어요.
순두부. 자, 순두부 손 들어봐. 아, 순두부 당첨. 자, 재첩국은 내가 집에 가져가서 나 혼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동태전을 먹을래? 깻잎전을 먹을래? 선택. 이번에는 한번 해봐. 뭘로 할까?
동태전.
동태전?
저는 깻잎전.
드든. 자, 둘 중에 골라봐.
깻잎전이요.
깻잎전 또.
저도 깻잎전.
깻잎. 자, 아, 감사합니다. 깻잎전은 거의 다 돼 있고, 그냥 굽기만 하면 되고, 동태전은 밀가루에 잘못하면 내가 계란을 씌울 뻔했습니다.
밀가루에 계란을 씌울 뻔했다고 내가. 자, 이거는 추석 때 먹는 걸로. <laughs> 그러니까 결혼 안 했지 아직. 눈치가 없어. 와이프가 이걸 들고 와서 자기야 이거 동태전 먹을래 깻잎전 먹을래 그러면 딱 어떤 게 손이 많이 가는 빨리 눈치채야 돼. 자, 뭐라고 시작?
깻잎.
그렇지, 깻잎전이지. <laughs> 아유, 큰일 날 소리 하네. 그리고 반찬은 전주 찬방. 아, 이게 전주에서 하는 식품을 생협에서 모아서 이렇게 배달하는구나. 이거 좋다. 맛있겠지, 그지? 거기에 명란젓과 멍게젓을 반찬으로 하면, 잠깐만, 이게 그러면 도대체 몇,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첩 반상 되겠습니다. 자, 요리하는데 걸리는 시간 과연 얼마 걸릴까요? 저는 원래 부엌에서 30분 이상 안 서 있습니다. <laughs> 그래야 빨리빨리 하고 하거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우, 편하다. 이거 다 됐네. <gasps> 멍게젓 좋다. 멍게젓. 응? 어우, 막 그냥 밥이 저절로 생각나네. 멍게젓. 와, 갑자기 배고파졌지? 멍게젓. 아, 느낌 있어. 아, 멍게젓 좋다. 짠! 완성입니다. 냄새 좋지? 이거 잘 구웠다. 이거 원래 잘 굽기 힘들거든, 이거 깻잎. 되게 잘 구워진 거야. 괜찮네. 잘 구웠네. 이걸 요렇게 해서 먹으면 엄청 이게 새콤하잖아. 그러면서 느끼한 맛을 확 잡아줄 것 같잖아. 그지? 되게 신선한 아이디어 아닐까요? 아, 근데 이렇게 차리니까 이거 너무 쉽다. 거의 반 다 돼 있으니까 정말 할 게 없어. 참, 요즘 사람들은 살림 편하게, 우리 때, 아, 라떼는? 라떼는 참 살림 편하게, 라떼는. 아, 민경이는 어디 갔어? 얘들아! 빨리 와, 빨리 와. 맛있는 거. 아, 내가 했지. 이쪽에 앉아, 이쪽에.
이게 안 돼.
것 같진 않은데?
그럼 내가 하지. 그럼 누가 해 이거를. 할 사람이 어딨어. 너 쟤네 얼굴을 봐라. 쟤네가 하게 생겼나.
진짜 직접 하셨다고요?
응? 아, 내가 직접 했지. 먹어봐. 장난 아니여.
이 짧은 시간에?
이 짧은 시간에. 이게 30분도 안 걸려. 니네는 이렇게 보면 감동스러워서 사진 같은 거 안 찍니?
와, 아니 진짜 진짜 찍어야겠다.
응? 응?
아니, 무슨 날이에요, 오늘 갑자기?
네가 좋아하는 데 있잖아, 유사가.
자연드림이야?
그런 스타일이야. 생협.
아, 생협.
이게 오아시스라는 생협인데 이게 온라인으로 다 새벽 배송을 한대.
헉, 새벽 배송을요?
너도 거기 시켜 먹어. 근데 그 유기농이라 그래갖고 너 유기농 파자. 이거 다 유기농이래.
아, 진짜요?
친환경 포장으로 오고 유기농이고. 그래서 근데 그 가격은 엄청 싸고 뭐 그렇다고 그래갖고.
유기농이면 쌀 수가 없는데. 가격이.
그렇지. 유기농은 원래 쌀 수가 없지. 근데 왜 싸지?
쌀 수가 없는.
나도 그 궁금하다. 그래서 그 저기 전화해서 물어봐. 왜 싼지.
<laughs> 누구한테 전화를?
아, 근데 누가 아는 사람 있겠지 없겠어.
여기가 소비자랑 생산자 직거래 시스템으로 하다 보니까.
아, 그 유통구조, 생협이니까.
아, 이거 생협이니까. 아, 생협이니까.
그래서 이게 옛날에는 생협이 그 왜 그 협동조합 다 그런 거잖아. 그래서 산지에서 바로 이렇게 연결하는 거래. 그래서 싼 거야. 유통구조를 줄여갖고 생협에서 한꺼번에 쫙 시켜 먹어.
저는 여기 한번 시켜봤어요. 딱 한 번.
아, 그래?
네, 그러니까 최근에 알게 돼가지고 최근에 시켜봤어요. 그러니까 애기 키우는 엄마들은 다 안다 그러더라고요.
그랬구나. 아, 그래?
네.
이거 먹어봐봐. 이거 양념이 한번 확인해줘. 이거 양념 내가 하나도 다시 안 했거든? 그대로 한 거니까 한번 먹어보고 어떤지 말해줘.
근데 솔직히 돼지 냄새 하나도 안 나요.
아, 그래? 응, 그리고 이걸 봐줘. 이건 뭐냐면 깻잎전이거든? 거기서 온 거 데피기만 한 거야. 후라이팬에다가. 근데 내가 이 위에다가 예술적으로 이 고추를 살짝 넣었어.
음, 음. 아, 대표님이 이렇게 다져갖고.
그럼 괜찮아?
음,
네.
이거랑 같이 먹어, 이거. 약간 매콤해. 청양고추라. 근데 맛있어. 깻잎 좀 잘했다, 이제.
좋겠다.
<clears throat> 그지? 괜찮네? 야, 민경아, 너도 와. 여기 앉아.
어서 오세요.
내가, 야, 빨리 와.
아니다, 나 전화 주문
내가 지금 니네를 위해, 니네 너무 요새 고생하고 막, 그래갖고 내가 맛있는 걸 차려놨어.
완전 맛있어요. 드세요. 대표님이 다 하셨대요.
아, 진짜야.
진짜요?
당연하지. 그럼 진짜, 얘, 그럼 봐라. 여기 있는 사람 중에 누가 이걸 만들 수 있었겠니?
그쵸. 그럴 만한 사람은 없죠.
나지. 응.
우와.
먹어봐. 응.
뭐가요?
사진 안 찍니? 사진 안 찍어?
제가 진짜 유기농에 제가 한 일가견이 있거든요.
얘 장난 아니야.
오가닉.
그래서 이제 그 예전에 그러니까 이런 초록마을이나 이런 게 없었어요, 예전에는.
올가닉파.
이거 생기기 전에는 제가 그 어떻게 먹었냐면 그 광주에 그 할아버지한테 전화 주문을 해가지고 그분이 사과 배 이런 거 다 유기농으로 키우고 장 무슨 뭐 된장 이런 거 다 유기농 만들고서 그 할아버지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없던 시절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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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초록마을 이런 게 없던 시절에 그 할아버지한테 이게 한 10년 전이죠.
그게 몇 년 전이야?
아, 10년
10년 전.
예, 예.
전부터 유기농을 드셨어요?
얘는 그때부터 유기농이야.
나는 완전 유기농 초창기파야, 나는. 근데 왜 나는 오아시스를 몰랐을까? 나 그때 진짜 잘하는데. 근데 오아시스 언제 만들었다고, 이게?
몰랐을 수도 있지.
이게 한 5년? 그러니까 2015년 정도에 저는 생겼다고 들었어요.
어, 몰라.
음,
너 왜 몰랐어, 근데?
몰라. 광고를 열심히 안 했나 봐.
그치.
아, 여기가 내가 여기 그 저기 담당자한테 들었는데 여기가 원래 광고를 거의 안 하는 대신 소비자들 입소문으로다가 이렇게 하는 거래.
다른 거에 비해서. 음,
그래서 뭐지, 유통 마진도 없어.
아,
산지 직송으로 뭐 이렇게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그래서 가격이 신기하게도 이 품질을 유지하면서 다 국내산만 쓰는 거거든, 유기농.
음,
음,
근데 왜 그런 데 있잖아. 마켓컬리, 뭐 쿠팡 또 네가 우리 왜 많이 시켜 먹는데 그런 데보다 온라인 마켓 중에서 최저가래.
음, 음.
최저가래. 다 그래서 입소문으로 난 거래, 이게.
맞아요.
한번 시켜봐.
아, 아.
근데 그래서 나는 아무리 뭐 품질이 좋고 뭐 어쩌고 뭐 싸다고 그래도 나는 맛없으면 절대 안 먹거든. 근데 맛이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음,
백김치가 진짜 맛있어.
음.
앱이 있어요, 앱이.
지금 다운받고 있어.
아, 어플이 있어.
어플.
요새는 웬만하면 다 이런 마켓이 어플로 하는구나.
중간에 이렇게
한번 깔아봐.
근데 싸긴 싼 거 같아.
어, 싸?
제가 이제 의심이 많잖아요? 실제로 진짜로 다 비교를 해봤잖아요?
그치. 어.
근데 무조건 100원, 200원이라도 다 싸요.
어머머머, 신기하다.
응. 똑같은 상품을 가지고 비교했을 때.
유정란 10개가
아,
어,
2,800원이면 진짜 싼 거거든, 그게.
유정란이 원래 얼마라고?
유정란이 보통 아무리 싸도 3,000원대고요. 3,500원대고
음, 음,
아, 10개.
4,000원, 4,000원짜리도 있어요. 2,800원짜리 계란 진짜 처음 본 것 같아.
아, 또 근데 요즘 같을 땐 진짜 요즘엔 지금 마트 못 가잖아요, 솔직히.
음, 음.
요즘 같을 땐 딱 좋네.
그치. 마트도 막 가는 것도 힘들고.
시켜 먹기.
맛이 다 괜찮지?
어차피 마트 못 가. 아, 근데 맛있어요.
음,
응,
진짜로.
응.
솔직한 리뷰로 얘기하면 그런 것도 있어요.
얘기해. 넌 한번 시켜 먹어봤다며.
그러니까 불편한 점이라고 저는 생각했던 건 딱 하나 있는 게 사실 이게 아무래도 유기농이다 보니까 품목이 많진 않아요.
뭐, 얘기해.
솔직히 말하면 그건 있어요.
음. 아니, 근데 나 여기서만 있는 거 찾았어, 지금 방금.
유기농
음,
술이 있어. 술을 파네.
아, 전통주 같은 건 있겠구나.
전통주, 현미, 인삼주, 오가피술, 무병장수술, 동충하초술, 쌀소주 막 이런 거 파네.
전통주 있어.
오. 여기는 보니까 좋은 게 이게 자연드림이고 올가고 다 본인들 식품만 팔거든?
음,
음,
음, 음, 음, 음,
아,
본인들의 브랜드만 팔잖아.
음, 음, 음.
근데 여기는 보니까 여기저기 유기농 좋은 게 다 들어온 거야.
산지 직송이래. 여기저기 거 다.
다른 브랜드 것도 살 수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
음,
음, 음.
유기농도 맛있게 먹을 수 있네요. 간 맞게.
음.
사실 요새는 그런 것 같아. 이렇게 온라인 마켓도 너무 경쟁이 치열해. 이번에 막 보니까 뭐,
맞아.
네이버도 뛰어들고 뭐 모든 샵들이 거의 다 온라인으로 다 들어갔거든.
근데 그 와중에서도 그래도 우리가 가격도 싸고, 또 친환경에 유기농에 뭐 이런 걸 소개시켜 드릴 수 있으니까 농민들한테 너무 좋지.
이건 농민들도 좋은 거잖아요.
맞아. 농민들 산지 직송이니까 농민들도 좋고,
맞아요. 또 안전하고 국내산 식품 재료 하나하나 다 재료도 다 국내산이고.
안전하고.
음,
그래서 사실은 아까 얘기했지만 그 뭐 이렇게 그 오아시스 온라인 이 몰을 다른 사람들이 많이 이용했으면 좋겠다고 그쪽에서 이제 연락 와서 소개해달라 이렇게 말씀했을 때 보니까 취지가 너무 좋은 거야.
음,
여러 가지가 짝짝 요새.
음,
근데 또 그냥 하는 것보다는 내가 직접 시켜서 내가 직접 음식 한번 해보고, 포장 상태도 보고 또 맛도 한번 보고.
음.
근데 맛을 보려면 그래도 기왕이면 니네한테 생색을 내는 게 좋지 않겠니? 이 김에?
그런 거군요. 예.
고생은 많이 했죠, 저희가.
내가 했다고 고생은 이번에.
네?
너는 어제 고생했고 나는 오늘 고생했고. 그래서 우리의 고생이 계속 연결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음식을 차려서 다 줬는데 다 맛은 다 좋아? 괜찮아?
아, 진짜 맛있었어요.
네.
괜찮은 것 같아, 그지?
네, 저 당장 주문하겠습니다.
너도 회원가입해 그럼. 자, 여러분에게 이 오아시스 마켓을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좋은 정보가 됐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저희만 또 맛있게 먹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5만원짜리 그 상품권을, 오아시스 마켓 상품권을 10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뭘로 그 상품권 드리는 거를 뭘로 하면 좋을까?
이름 맞추기?
이름 맞추기?
이름.
이름 맞추기? 우리 그러면 1, 2, 3, 4.
1번 오토바이 마켓.
2, 오르락 내리락 마켓. <laughs> 3, 4.
오아시스 마켓.
오라이 마켓.
오라이. 아, 진짜.
너 몇 년생이요?
옛날 사람.
오라이.
<laughs> 자, 여러분, <laughs> 이 네 가지 중 정답을 하나 댓글로 적어주시면 한 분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짜리 상품권 저희처럼 이렇게 차려서 한번 식구들이랑 맛있게 유기농으로 친환경으로 맛있게 건강하게 드시기 바랍니다. 자, 바이. 시작. 오아시스 시작.
오.
아 라고 하면 안 되고 시작.
시,
오라 오라.
어?
이, 오, 이.
오케이, 또 시작. 르라 내리라. 아, 얘는 왜 이래.
아, 오르라?
오, 오.
아, 오.
시작. 우리 다 르라.
내리.
라? 이거 왜 하는 거예요? 왜 하는 거예요?
그냥 한번 해보는 거야.
왜?
아, 됐어. 안 돼. 하지 마. 끝. 자, 잘 먹었지?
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